얘기해 주세요.
차가워. 너무 차가워. 오케이.
어떤 거?
어떤 거?
Left.
이거?
Left.
Left.
Left. 자, 볼까요?
Yes.
<laughs> 이거 잠깐만. 잠깐만 내놔. 아, 잠깐만 선생님 주세요.
뭔데?
자, 조작하면 안 되니까.
진짜로.
자, 정확하게 뭐가 나오는지 아세요?
뭐예요? 창균이 노래하기?
비슷해요.
어?
IM에게 소원 하나 말하기.
아, yeah, that's right.
야, 오늘 이거 방송이 도와주네 이거. 아이.
아, 오늘 방송이 따라주는구만. 저는 뭐 소원 뭐 있겠습니까? IM씨가 노래해 주셨으면 좋겠어요.
아, 좋아요, 좋아요.
근데 제가 장르를 좀 정해드리고 싶어요.
아, 그냥 노래를 그냥 골라주세요.
어떤 거요?
그게 마음 편할 것 같아요.
진짜로?
네네.
쉽지 않을 텐데.
그냥 해볼게요.
진짜?
네네.
뭐 하려고요?
술 좀 주세요. 아, 맨정신은 안 될 것 같아 진짜로.
<laughs>
아.
에이, 맨정신에 잘하면서 왜 그래? 어제부터 연습했잖아.
<laughs> 뭔 소리 하는 거야?